네, 안녕하세요. 정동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일 마지막 날 우리가 함께 하나님 말씀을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기를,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기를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 주황색 글씨로 되어 있는 부분을 전사님이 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편지를 마무리하며 바울과 바울의 동역자들은 교회와 성도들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과 함께 하기를 기도합니다. 네, 오늘 골로새서 사 장 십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골로새서 사 장 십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어, 제가 여러분과 함께 어, 큐티를 하는 마지막 날인데요. 제가 아주 멋있는 목소리로 말씀을 읽으면서 중간중간에 등장하는 인물들이 있는데요. 이 인물들을 좀 설명하고 넘어가는 그런 형태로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챕터는 안부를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십 절입니다. 나와 함께 감옥에 갇혀 있는 아리스다고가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바나바의 사촌 마가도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전에도 당부했듯이 마가가 그곳에, 그곳으로 가게 되면 그를 따뜻하게 맞아 주십시오. 유스도라고도 하는 예수 역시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유대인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이곳에서 나와 함께 일하는 자들은 이 사람들 뿐입니다. 이들은 내게 참으로 큰 위로가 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여러분의 동료인 에바브라도 여러분에게 인사합니다. 그는 여러분의 신앙이 성숙해져서 모든 일에 하나님의 뜻을 잘 알 수 있도록 여러분을 위해 늘 열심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가 여러분을 위해서 또한 라오디게아와 히에라볼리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데마와 의사인 우리 친구 누가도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네, 여기까지 잠시 읽고요. 제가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구분해서 이렇게 색깔을 칠해 놓았는데요. 이 빨간색은요, 유대인 동역자들이었고요. 이 파란색은요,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의 어, 동역자들, 바울의 동역자들이었습니다. 네, 첫 번째로 나오는 이 아리스다고라고 하는 사람은요, 복음을 위해서 어, 바울과 함께 감옥에 그 있는 자처럼 어, 묘사하고 있는데요. 이 사람은요, 어떤 사람이었냐면은 음, 데살로니가 출신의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바울의 그 에베소 사역할 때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폭동에 의해서 고초를 겪고 있었, 겪을 때도 같이 했었고요. 이후 바울이 예루살렘에 갈 때에 어, 그 로마로 이제 압송되는 그 과정 속에서도 함께 했었던 사람이 바로 아리스다고입니다. 이는 바울과 함께 어, 그 전도 여행도 함께 했고 또 바울이 압송당하는 그 시점에도 함께 동역했던 어, 바울의 친구 같은 사람이었는데요. 음, 이는 그 바울은요, 이 그 아리스다고라고 하는 사람에게 나와 함께 갇힌 자라는 표현을 개역 개정에선 쓰거든요. 그런데 이 나와 함께 갇힌 그 아리스다고라는 이 사람은요, 음, 문자적으로 이 나와 함께 감옥에 갇혀 있다라는 말은요, 헬라어로 신, 쉰 아이크 말로토스, 신 아이크 말로토스라고 이렇게 쓰는데요. 이 말은 어떤 거냐면요, 어, 전쟁 포로로 함께 붙잡힌 그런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이 감옥에 갇혀 있는 것은요, 전쟁을 하다가 감옥에 갇혀져 있는, 갇혀 있는 어떤 붙잡힌 포로와 같은 사람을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 보면 나와 함께 감옥에 갇혀 있는 아리스다고라는 말의 어, 그 원어의 의미입니다. 그러니 이 아리스다고는요, 어, 마치 전쟁을 하면서 어, 막 피 흘리면서 막 싸우다가 이제 감옥에 갇힌 그런 사람입니다. 이 말은 복음을 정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영적 전쟁을 하고 있는 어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정말 전쟁과 같이 함께했던 어떤 전우 같은 사람이었죠. 이 아리스다고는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정말 어, 힘든 상황 속에서도 바울과 끝까지 친구처럼 함께 어, 복음을 전했던 믿음의 동역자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 바나바의 사촌 마가라는 사람이 또 등장하는데요. 이 마가는요, 바울의 일 차 첫 번째 전도여행에는 함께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갈라데, 갈라디아 지역의 밤빌리아에서는 어, 이 마가라는 사람이 음, 선교지를 이탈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함께 하다가요, 이, 어, 바나바와 바울 그 사이 속에서 서로 다투게 되는데 이 마가 때문에 다투게 되거든요.
그 그래서 전도여행을 갈라서게 되는 원인 제공자가 바로 어, 마가였습니다. 그 마가를 어, 어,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에 따라 어, 바울과 바나바의 입장이 좀 달랐거든요. 그래서 이제 바나바와 바울은 따로 선교 그 전도여행을 어, 했습니다. 원래 일 차 때는 같이 했는데요. 어, 그래서 이 차 전도여행 때 이렇게 갈라지게 되는데요. 그 이후에 아마도 어, 한 십이 년, 십삼 년 이후에 이 마가 때문에 싸웠던 바나바 또 바울 그 사이 속에서 이 마가 때문에 싸웠다 했잖아요. 근데 바울이 이 마가를 좀 더 이제 화해해서 사랑하는 관계로 이제 다시 회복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바나바의 사촌 마가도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했다라고 하는 이 표현, 그리고 가로에 있는 이 부분이 뭐냐면은 마가가 만약에 골로새 교회에 가게 된다면 그를 따뜻하게 맞아주세요라고 하는 이 표현 때문에 아마도 바울과 그 마가 그리고 바나바 이 관계가 어, 틀어졌던 이 관계가 다시 회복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도행전에 보면은 마가 때문에 바울과 바나바가 어, 서로 다른 여행, 다른 전도 여행지를 다녔었는데 이후에는 회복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추측할 수 있, 있고요. 아마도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끼리 서로 다툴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 이후에는 빨리 하나님의 어떤 마음, 예수님의 그 원수를 사랑하라 그러한 마음들을 기억하면서 원수 같은 저 녀석도 내가 사랑해야지, 다시 회복해야 되지 라는 그런 마음으로 어, 화해를 좀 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우리 인간관계 속에서도요. 그리고 이제 십일 절에 보면 또 빨간색으로 유스도라고 하는 어, 예수 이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 사람도 안부를 전한다라고 되어져 있는데 아마도 이 예수라고 하는 이 사람은요, 그, 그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님과 또 유스도라고 하는 예수가 두 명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메시아 예수와 이제 우리가 믿고 있는 그리스도 예수와 구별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아마도 별명으로 유스도라고 어, 불렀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어떤 음, 그런 추측을 할 수 있어요. 아니면 어, 별명일 수도 있고 어, 남성, 여성 그런 거 할 때, 아, 남성, 여성 할 때가 아니라 그 김씨, 뭐 박씨 이렇게 할 때 그 성을 아마 예수라고 하는 그 이름이 있고 성이 아마 유스도가 아닐까라고 하는 어떤 추측도 있습니다. 뭐 아무튼 간에 어, 바울의 동역자 중에 예수라고 하는 유스도라고도 하는 예수가 어, 골로새 교회 사람들에게 안부를 전했던 것입니다. 근데 이 빨간색으로 적었던 이 세 명의 어, 안부를 전하는 사람들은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 아까도 말했듯이 어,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러니 믿음, 그 믿음의 그 사람 어 이제 거짓 교사 때문에 어, 혼란이 있었다고 제가 저번에 얘기했었잖아요. 그런데 그 거짓 교사들도 사실 공통점이 뭐냐면 유대인 출신이었어요. 그런데 유대인 출신 중에 거짓 교사도 있지만 이렇게 믿음의 사람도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어떤 어, 부분으로 어, 저는 바울이 이렇게 기록하지 않았는가라고 음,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또 파란색에 보면요, 이방인들의 동역자, 그러니까 예수님을 이제 이방인이었다가 예수를 믿어서 믿음의 사람으로 되었던 세 명을 또 소개하는데요. 어, 여러분의 동료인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종인 에바브라도 여러분에게 인사한다라고 십이 절에 이제 말하는데요. 이 에바브라는요, 어떤 사람이었냐면은 복음에 충성스러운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바울에게서요, 복음을 듣고요, 골로새 교회 그 지역과 그 다음에 주변 라오디게아 교회와 그 다음에 히에라볼리에 대한 그 교회, 이 세 개의 지역의 교회를 개척한 사람이 바로 이 에바브라였습니다. 그러니 복음을 듣고 그냥 가만히 난 예수 믿고 끝이 아니라 이가 이 에바브라가 어, 지역의 교회들을 세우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이방인이었지만 그는 정말 복음을 위해서 충성스럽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그리고 골로새 교회의 동료로서 정말 열심히 일했던 그가 무슨 일을 했냐면 늘 열심히 기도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십이 절에 보니 그는, 에바브라는 여러분의 신앙의 성숙을 위해서 모든 일에 하나님의 뜻을 잘 알 수 있도록 늘 열심히 기도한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어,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이런 에바브라와 같은 사람이 주변에 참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좀 해보았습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을 읽어보면요. 어, 바울은요, 십삼 절을 통해서 라오디게아에 있는 교회 사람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또 이제 어, 그 에바브라가 얼마나 열심히 그들을 위해서 일하고 있는지 너희들 잘 알지? 라고 확인시켜주고 있는데요. 이 라오디게아와 히에라볼리는 골로새 교회와 거의 가까운 이웃 교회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바브라가 그 이웃 교회들, 전체의 이웃 교회들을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섬겼는지 알지? 라고 이제 막 말해주는 거예요. 십사 절에 보면요, 이 데마와 의사인 우리 친구 누가라는 이 표현이 나오, 나오는데요. 어, 제가 그때 누가복음에 대한 설명을 할 때 누가는 의사였다라고 제가 이야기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데마는요, 사실 어떤 사람인지 잘 알 수는 없어요. 그런데 이 데마와 누가는요, 유대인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이방인 출신으로 정말 믿음을 끝까지 잘 지킨 정말 충성스러운 사람이었는데요. 이들이 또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안부를 전했다라고 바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섯 명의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어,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요, 안부를 받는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 챕터를 제가 또 본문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에게 안부를 전해주십시오. 눔바와 그녀 집에 모이는 교회 사람들에게도 안부를 전해주십시오. 십오 절은 안부를 좀 전해달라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교회와 그 다음에 눔바와 그녀의 집에 모이는 모든 사람들에게요. 십육 절을 보면요, 이 편지를 다 읽고 난 후에, 이 편지는 뭐냐면 골로새, 골로새서죠. 골로새서를 다 읽고 난 후에 라오디, 아, 라오디게아 교회에서도 읽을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또한 내가 라오디게아에 보내는 편지도 여러분이 읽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아까 말했죠. 이웃 교회였기 때문에 비슷한 상황 속에 어려움이 있었을 거예요. 아마도 거짓 교사들로 인한 공격들을 라오디게아 교회도 아마 경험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골로새 교회의 편지가 골로새 교회만 해당되는 내용이 아니라 사실 라오디게아에게도 해당되는 내용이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편지 다 읽었어? 그 후에 라오디게아에게도 좀 전해줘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십칠 절입니다. 아킵보에게 주님께서 맡기신 일을 충실히 잘 하라고 전해주십시오. 이 말은 뭐냐면 사도 바울이 아킵보라고 하는 그 사람이 있었는데요. 너희 지금 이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 너희들 이 아킵보에게 주님께서 맡기신 너의 그 아킵보의 일을 충성이, 충실히, 어, 충성을 다해서 잘 할 수 있게 권면해달라고 이야기를, 어, 하는 겁니다. 아킵보가 힘들지 않도록 주님께서 맡기신 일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어, 이제 안부를 좀 전해, 전해달라고 또 하는 거죠. 또 열심을 다하라고 으쌰으쌰 화이팅 해달라는 소리죠. 십팔 절 보면요. 나 바울은, 어, 여러분에게 나의 친필로 이렇게 문안합니다. 여기서 친필로 문안한다라는 말은 뭐냐면 진심을 다해서 내가 마음을 다해서 편지를 쓰고 있어 라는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내가 감옥에 갇혀 있다는 것을 잊지 말라라는 이런 표현은 뭐냐면요. 음, 어, 개역개정에는 매인 것에 대해서 잊지 말아달라 이런 표현이 있는데요. 내가 감옥에 있는 것, 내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다는 것, 그걸 잊지 말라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도드립니다. 라는 이 부분은 바울이 맨 마지막에 축복과 함께 기도의 내용을, 어, 마-, 마무리로 전달하는 것입니다. 어, 믿음의 사람은, 어, 마지막에는 기도를 한다. 기도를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기도를 드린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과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한다. 이런 표현을 바울은 끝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편지를 마무리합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의 말씀, 어, 안부를 받는 사람들, 그리고 안부를 전하는 사람들에 대한 내용들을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읽고 또 좀 나누었는데요. 어, 제가 이해하기를 썼지만 이 이야기는 어, 음, 우리가 읽고 있는 청소년 매일 성경의 내용을 그대로 가지고 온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시간이 나면 이야기를 한번 읽어보시고요. 바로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어, 이 질문에 골로, 골로새 교회에 쓴 편지를 보면서 어, 하나님 어떤 분인가라고 묵상을 해보다가 청소년 매일 성경에 있는 부분을 좀 주목해 보았는데요. 오늘 본문 통해서 하나님 누굴까라고 했을 때 사실 이거는 마지막 그 파, 그 바울이 마지막으로 쓴 어떤 챕터였기 때문에 서로 안부 전하는 내용들이 담겨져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어, 그 청소년 매일 성경의 내용을 그대로 가지고 왔는데요. 하나님 어떤 분인가라고 이렇게 적어, 적어놨더라고요. 하나님은 우리가 복음과 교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일하는 것을 기뻐하시는 분이다. 맞아요. 오늘 뭐 본문 내용에는 뭐 하나님이 이러이러해서 기뻐한다 이런 내용이 없었어요. 그런데 사실 하나님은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일하는 것을 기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어, 사도 바울도 그랬고, 또 아까 우리 기도를 열심히 했던 에바브라도 그랬고, 또 데마와 누가, 어, 많은 여섯 명의 동역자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정말 기도하며 일하는 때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욱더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이천이십일 년이 끝나고 이천이십이 년이 밝아오는 그 상황 속에서 우리는 새해에 나는 어떻게 하면 복음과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나라를 위해서 일할 수 있을까라고 질문하면서 한번 큐티를 마무리해 보았으면 좋겠고요. 나에게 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의 교훈은 무엇일까라고 하는 질문에는 전사님이 이렇게 적어왔습니다. 바울은요, 복음을 전하는 것 때문에 감옥에 갇히게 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감옥에 있으면서도 그가 전했던 어, 복음, 그 복음을 믿고 따르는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을 향해서 어, 정말 편지를 보내는데요. 따뜻한 마음이 담겨져 있어요. 어, 그리고 그들이 거짓 교사로부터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겨져 있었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글을 적어서 표현했습니다. 어, 우리도 본문 속 바울처럼 이천이십일 년에 우리와 함께한 믿음의 동역자들, 어, 특별히 뭐 전도사님과 또 목사님과 또 권사님과 집사님, 또 우리 중고등부 선생님들, 또 우리 중고등부 친구 형, 친구 형, 누나, 오빠, 동생들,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기도하는 마음을 담아서 짧은 글이라도 좀 표현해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 저도 오늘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교사 선생님들에게 어, 개인적으로 좀 마음을 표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일상 속에서 어, 하나님의 믿음의 동역자들을 붙여주신 것 감사하다는 마음이 있다면 어, 주변의 사람들에게 마음을 담아 표현해 보면 참 좋겠습니다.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동행하는 이천이십이 년을 맞이하게 해달라는 마음으로 어, 기도하며 큐티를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금요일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 가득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또 말씀의 교훈과 말씀의 내용들을 나누었습니다. 어, 큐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메시지를 한 절 한 절 마음속에 담아둘 수 있게 해주신 것 감사하고, 또 큐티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읽고 묵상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왔던 이천이십일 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잘 기억하면서 어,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에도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또 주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한 해를 맞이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큐티 영상은 끝이지만 하나님 우리 아이들 말씀을 통하여서 매일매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은 무엇인지를 살펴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어, 아마 영상이 굉장히 길 것 같은데요. 이천이십일 년 어, 마지막 영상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에게 어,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기도하는 마음을 담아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